픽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, 땡큐 땡, 땡땡이 민트 띠지 제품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긴 띠지 띠 종이입니다. 어, 그 안에 메시지가 잘 나오나요? 메시지들이 적혀 있고요. 뒷면에는 별도로 접착 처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스카치 테이프나 양면 테이프로 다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. 어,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요 땡큐 로고 부분은 취향에 따라서 위로 내리셔도 되고 아래로 내리셔도 되고 중간에 하셔도 돼요. 어차피 디자인을 저희가 할 때 딱 이게 어느 부분에 고정되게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원하시는 대로 조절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조금 좀 어긋나 있다고 해도 이상하게 보이지도 않아요. 최대한 편하게 포장을 하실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, 자, 보시면 예, 이렇게 땡큐 민트 제품이고요. 땡땡이 민트 제품이고요. 원래 이거랑 세트로 같이 나온 게 땡땡이 핑크 제품이에요. 같이 보여드릴게요. 땡땡이 민트, 땡땡이 핑크입니다. 예, 지금까지 띠지 땡땡이 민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